이거는 벼가 익기 직전 같은데, 논에. 예, 바람이 많이 부는 날 찍은 것 같아요. 인생에 아주 깊이가 있는 분 같아요. 깊이. 사진에 삶의 맛이 이 사진 속에 다 있는 것 같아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일어서 가지고 해야 되나요?
조성탁입니다. 예, 예.
이름은 백영철이라고 합니다.
예.
백영철입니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잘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진을 하기 때문에 사진은 뒤에 배경 처리가 잘 돼야 됩니다.
네. 아하.
그러면은 쉽게들 이해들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한번 작가님 사진을 계속 쭉 봤는데 사진 자체에 엄청난 인생이 담겨져 있는 것 같고 연륜이 있고 깊이가 있고 일반인들이 전혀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 사진들만 있는 거예요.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연에서 오는 어떤 특별함보다는 나만이 좀 발견할 수 있는 어떤 것들, 하찮은 거에서 볼 수 있는 이미지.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사는 것도 사실 특별하게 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냥 평범하게 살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행복을 느끼고 그러는 건데, 전시 제목을 별것 아닌 것에서의 이미지.
아하.
전반적으로 볼 때 범상치 않게 보이시거든요.
저는 이름이 조성탁이고요.
네.
시니어 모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예.
어쩐지. <laughs>
카페 바리스타로도 활동을 하면서 좀 멋있게 열정적으로, 예, 살고 싶어서
오, 예. 진짜 멋있고 부럽습니다. 외모에서 그런 모습이 완전히 느껴집니다.
<laughs> 그렇게 와주시고, 예, 고맙습니다.
관리하시는데 특별히 노하우나 아니면은
예, 예. 그냥 무리한 운동은 안 해요, 저는.
네.
그냥 걷기 운동 하루에 한 1시간 정도.
많이 바쁘실 것 같아요. 모델 일 하시고.
8시 반에 카페를 또 나가요. 예, 예. 커피를 팔고 젊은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누고, 막 힘이 나고 살아있다.
이야.
그런 걸 느껴요. 왜 이런 마음을 먹게 됐는가 하면 제 아내가 집사람이 유방암을 앓았어요. 치료를 하면서 이제 동해안 바다에 드라이브를 갔는데, 당신은 투병 생활을 열심히 해라. 내가 모델이 돼가지고 당신한테 기쁨을 주겠다. 내가 1년 후에는 꼭 TV 광고에 나오는 모델이 되겠다. 그래서 정말로 1년 만에 TV CF에 나오거든요.
이야.
<laughs> 근데 그게 그 열정만 있으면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브라보.
자기 분야에 자기가 도전해가지고 내가 이거를 꼭 해봐야 되겠다는 열정. 그러니까 1년 만에 이루어지더라고요, 꿈이 또.
아, 참 부럽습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그런데 비해서 저는 참 할 수 있는 게 사진밖에 없고, 얼마 전에는 어떤 분들하고 그런 무슨 얘기를 하다가 남는 시간에 여가 시간에 뭘 하냐.
아, 아닙니다. <laughs> 예.
저는 사진밖에 할 게 없더라고요. 할 수 있는 것도 사진, 쉴 때도 사진, <laughs> 이것밖에 없는 것 같아서 조금 답답합니다.
아유, 얼마나 멋있습니까? <laughs> 그래도 사진 작가님들은 샷다를 눌릴 수 있는 힘만 있으면은 100살까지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60대면 60대, 70대면 70대, 그 이후에도 그런 역할들이 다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미션이
문항이 많네요.
떴습니다.
역시 딱 맞는 제가 발표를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
<laughs> 아, 어떻게?
우와, 보시죠. 딱 맞췄네요.
<laughs>
저는 이기적이고 참을성도 없을 뿐만 아니라
약간의 열등감도 가지고 있어요. 실수투성이에 천방지축이고 때때로 통제가 안 되기는 하지요. 만일 이런 제가 감당이 안 되는 당신이라면 완벽한 모습일 때의 저와 함께할 자격 또한 없어요.
고맙습니다. 예. 우와.
불안한데요. <laughs> 불안합니다.
당신의 유형은 선의의 옹호자. 와. 선의의 옹호자는 가장 흔치 않은 성격 유형으로 인구의 채 1%도 되지 않는데요. 이야.
나긋나긋한 목소리 뒤에는 강직함이 숨어있으면 강한 의지와 분별력이 있는 균형과 이루는 세상을 만들고자 합니다. 야.
반성할 점이 많네요, 제가.
역시
<laughs> 어떤 때는 고집이 좀 있어요.
아, 그렇죠.
어떨 때는 하고 있어요.
고집, 아니, 고집이 없으면 작품이 저런 작품이 안 나오죠. 아유.
역시 잘 받아주시고 그러니까 좋은 친구로도 앞으로 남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오늘 보니까. 예. 아, 그럼요. 뭐, 어차피 걸어가는 길이, 그거 바라보는 길이 같은 길이니까. 작가님이나 우리 뭐 모델 활동하는 거나 인생에 뭐 다 비슷한 그 선상에 서서 걸어가는 길이니까요. 그럼 작가님, 저 한번 멋지게 찍어 주십시오. 제가 그 대신 작가님한테 그 모델 포즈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럼 될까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laughs> 일어설까요?
예.
인물 사진을 서로 찍어주는 게 오늘의 미션입니다.
아, 예.
제가 좀 유리하네요.
<laughs> 작가님이 모델이 되고 내가 사진작가가 되니까 한번 그 시간을 바꿔와서 살아보죠.
<laughs> 이거는 <laughs> 자신이 없습니다.
뭐. <laughs> 멋있을 것 같습니다.
간직하려고 새벽에 일어나서 오는 건데. <laughs> 예.
포즈가
아, 멋있습니다. <laughs> 잘 찍으시는가 뭐.
제가 뭐 야외를 한번 나가서 한번 찍을까요?
그냥 나갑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자, 좋습니다.
역시 최고의 작가님 사진.
아유, 모델이 좋으니까.
<laughs> 아, 아닙니다.
<laughs> 아, 정말요, 모델이.
<laughs>
모델 촬영은 참 오래간만에 해보는데, <laughs> 어디에서 어떻게 좀 할까요?
예, 거기서 잠깐만요.
<laughs> 예.
예, 멋지게 찍어드릴게요.
정말, 예.
손을 너무 그냥 이쯤 하고 조금 이렇게, 예, 활짝 한번 끼줘도 돼요. 예, 찍히는 거죠?
뭐, 아니, 눌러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한번 딱, 예, 예, 예. 아, 좋습니다. 예, 예.
야, 이거 진짜 안 해보던 건데, 이거는.
그, 한쪽 손만 넣고, 예, 한쪽 손은, 예, 주머니에 넣고, 한쪽 손은 이렇게 좀 이렇게, 예, 예, 예. 표정이, 예, 예, 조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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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안경 이렇게 한 번만 살짝 만지는 척만 해줘요. 예, 예, 예. 예, 예, 아주 좋아요. 지금 머리를 살짝 만져주는 걸로. 자연스럽고 좋습니다. 아, 좋아요.
진짜 안 해보던 건데, 이거.
이렇게 양손을 볼에 대고 그냥 나 예쁘다 하는 식으로 그냥 웃어주면 돼요. 양쪽 볼에.
<laughs> 그거는, 나 예뻐요.
손 두 개를 대고 한번 해보십시오. 아, <laughs> 멋지게 나왔습니다. 전혀 생각지도 못한 그 엄청난 작가님을 만난 것 같아요. 기존에 내가 생각했던 사진, 그런 사진에서 탈피하고 전혀 새로운 세계를 이끌어 나가시는 사진 작가님을 만나서 이 시간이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시간이 된 것 같아요. 내 인생에.
나만이 좀 발견할 수 있는 어떤 것들, 하찮은 거에서 볼 수 있는 이미지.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사는 것도 사실 뭐 특별하게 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평범하게 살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행복을 느끼고 그러는 건데.
둘, 셋.